안녕하세요. 상상부동산입니다. 한적한 골짜기에 자리 잡고 있는 명호면 양곡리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면적은 이천육백삼십일 제곱미터, 약 칠백구십오 평으로 소규모 농업부터 주말농장 등 다양한 작물 재배까지 충분히 가능한 크기입니다. 이곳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농업 목적의 활용이 자유롭습니다. 소규모 농장으로 활용하기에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고 토지의 가격은 평당 사만 원으로 칠백구십오 평입니다. 소액으로 농지를 마련하고자 하는 분들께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한적한 환경, 적당한 면적, 그리고 무엇보다 싼 가격대의 토지는 적은 비용으로 농업을 할 수 있는 조건입니다. 싼 토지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문의나 현장 답사를 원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대략적인 경계 표시입니다.